안녕하세요 템 여러분, 먹고자장티비의 제리예요. 네, 오늘은 할로윈 장식품, 소품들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장식품이라고 해도 되겠고요. 이름은 머리 빠진 할로윈 장식 이렇게 되어 있어요. 머리 빠진 할로윈 장식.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생활용품점에 가면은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귀여운 해골이 머리를 들고 있는 요런 모습이에요. 약간 빈티지스럽게 뭔가 스크래치 같은 것도 있고요. 도색도 생각보다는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Made in China 바닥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리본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이빨 빠진 해골이 이렇게 자신의 머리를 들고 있는 모습, 모자 같은 것도 뾰족 모자를 써가지고 굉장히 귀엽게 되어 있습니다. 할로윈의 밤 코스튬 파티 거미줄 야광장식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생활용품점에 가면은 쉽게 구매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보면은 유리창에 붙여서 파티를 즐겨보세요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붙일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이쪽에 큐방 같은 게 있어가지고 네, 유리창이나 아니면 냉장고나 이런 미끈한 곳에 붙여가지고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거미는 가슴 쪽에 구멍이 있어서 뺐다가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꽂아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야광이라 불을 끄면 빛이 납니다. 할로윈의 밤 코스튬 파티 할로윈 엘이디 팔찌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점멸이라고 되어 있고요. 첫 번째는 불빛 유지, 두 번째는 빠르게 반짝, 세 번째는 느리게 반짝 이렇게 되어 있네요. 고양이 모양으로 귀엽게 되어 있는데요. 한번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전지 포함되어 있고요. 생활용품점에서 쉽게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타입은 호박, 고양이, 거미 타입인데 저는 거미로 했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디자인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똑딱이로 두 가지 크기로, 길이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전원 버튼은 여기 있고요. 한 번 누르면 이렇게, 두 번 누르면 이렇게, 세 번 누르면 이런 식으로 반짝입니다.
할로윈의 밤 코스튬 파티 엘이디 봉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천 원이고요. 생활용품점에서 쉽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버튼 작동 시 여덟 가지 정도로 되어 있는데요. 불빛 유지, 빠르게 반짝, 느리게 반짝, 위로 반짝, 아래로 반짝, 빠르게 반짝, 위아래로 반짝, 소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뜯어서 보도록 할게요. 스트랩이 있고요. 그리고 보호셀을 빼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그리고 전멸, 이렇게 됩니다. 할로윈의 밤 코스튬 파티 할로윈 태엽 완구 준비해봤는데요. 네 가지가 있고요. 호박, 유령, 드라큘라, 그리고 프랑켄슈타인 이렇게 있는데요. 네 가지 한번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골 효자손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쩍글쩍 해골 효자손이라고 되어 있고요. 생활용품점에 가면은 쉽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다 늘어나면 최대 약 오십팔 점 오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손잡이가 늘어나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길게 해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시원하게 긁어줄 수 있는 해골 효자손, 부모님들께 할로윈 데이를 맞이해서 뭐 효도도 할 겸 또는 아니면 뭐 본인이 사용을 해도 되고요. 뭐 멀리 있는 물건을 가지고 올 때 이용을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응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파티 마스크 해가지고 두 가지 종류 준비를 해봤는데요. A 해골 마스크, 두 번째는 수염 마스크입니다. 한번 하나씩 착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인용으로 되어 있고요. 삼백삼십 밀리리터 그리고 백이십 밀리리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차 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오 밀리미터 있고요. 한번 뜯어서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의 착용이 가능한데요. 수염은 네, 이런 느낌입니다. 벗어볼까요? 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해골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벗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해골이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 할로윈의 밤 코스튬 파티, 가격은 각각 다 이천 원이고요. 무기 삼 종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생활용품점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고요. 일단은 망치부터 볼게요. 벨트 망치라고 되어 있고요. 페인팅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돌 느낌으로 재질이나 뭐 나무 질감 같은 거 느낌 살려져 있고요. 가죽으로 말아놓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안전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은 좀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도끼, 할로윈 도끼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은 페인팅이 이런 식으로 붉게 되어 있고요. 나무 질감으로 느낌으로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황동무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디테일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길게 손잡이까지 되어 있고요. 할로윈의 밤 코스튬 파티, 할로윈 해골, 호러 해골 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엘이디 호러 해골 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건전지 넣어서 이용하는 건데요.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가고요. 버튼을 누르면은 불빛이 나면서 소리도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엘이디 불빛이 나오게 됩니다. 한번 건전지를 넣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나사를 풀어주시고요. 건전지를 넣어줍니다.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빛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먹고자장티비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티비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에이아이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 V. Mudgo Jajang T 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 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